내가 세상에 태어났을 때 너는 울었고 세상은 즐거워했다. 내가 죽었을 때는 세상은 울고 너는 기뻐할 수 있도록 너의 삶을 살아라. 내 뒤에서 걷지 말라. 난 그대를 이끌고 싶지 않다. 내 앞에서 걷지 말라. 난 그대를 따르고 싶지 않다. 다만 내 옆에서 걸으라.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생각은 화살과 같아서 일단 밖으로 내보내면 과녁을 맞춘다. 생각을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언제나 그대 자신이 그것의 희생자가 될 것이다. 너와 나 사이의 우정을 고리로 굳게 매여 있는 쇠사슬 따위와 비교하고 싶지 않다. 고리는 녹이 슬고 쇠사슬은 끊어질 수 있기 때문이다. 세상이 얼마나 불공평한지 투덜대면 투덜대는 사람들을 더 많이 만날 것이다. 삶이 가치 없다고 믿는다면 항상 가치 없는 증거를 발견할 것이다. 자신에게 화낼 권리가 있다고 생각한다면 화를 내야 할 것들을 더 많이 찾아낼 것이다. 세상이 불공평하다고 믿는다면 생각에서 빠져나오지 못할 것이다. 너의 생각이 곧 너의 세계이다. 자신의 길을 잃은 사람들을 만나거든 그저 관대하게 대하라. 길 잃은 영혼에게서 나오는 것은 무지와 자만 노여움과 질투 욕망뿐이니 그들이 제 길로 갈 수 있도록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방향을 가리켜 보이지만 말고 그 방향으로 나아가라. 나쁜 사람에게도 좋은 사람에도 비는 내리고 해는 떠오른다. 자신의 것이 아닌 것을 탐하지 말라. 그것은 사람이건 공동체건 버려진 것이든 또는 다른 그 무엇이든 그대의 땀과 노력이 스며들지 않은 것은 그대의 것이 아니니라. 다른 사람들을 비난하거나 욕하지 말라. 그대가 우주를 향해 내보낸 부정적인 에너지는 그 몇 갑절로 그대에게 되돌아오느니라. 논쟁은 아무 소득이 없다. 논쟁을 하면 너는 행복하게 집으로 돌아올 수가 없다. 인간은 실수하게 마련이며 용서받지 못할 그 어떠한 실수도 존재하지 않느니라. 빨리 가려거든 혼자 가라. 멀리 가려거든 함께 가라. 빨리 가려거든 직선으로 가라. 멀리 가려거든 곡선으로 가라. 외나무가 되려거든 혼자 서라. 푸른 숲이 되려거든 함께 서라. 친구란 내 슬픔을 등에 지고 가는 사람이다. 생각에 씨를 뿌리면 행동에 열매를 맺는다. 행동에 씨를 뿌리면 습관에 열매를 맺는다. 습관에 씨를 뿌리면 인격의 열매를 맺는다. 인격에 씨를 뿌리면 운명의 열매를 맺는다. 부정적인 생각은 결국 육체의 질병을 일으키고 마음과 영혼의 상처를 주나니 항상 긍정적이고 밝은 면을 보는 습관을 기르라. 그 사람의 신발을 신고 오래 걸어보기 전까지 그 사람을 판단하지 마라.
우리들 마음속에 삼각형이 있다. 그 삼각형은 우리가 나쁜 짓을 할 때마다 우리 마음을 찔러 아프게 한다. 그래서 죄책감을 들게 한다. 하지만 나쁜 짓을 하면 할수록 이 삼각형은 닳아서 점점 마음을 찌르는 아픔도 사라지게 된다. 물고기를 주지 말고 물고기 잡는 방법을 가르쳐줘라. 정상에 오르거든 반드시 뒤를 돌아보고 너의 영혼이 따라오는지 확인하라. 영혼이 보이지 않거든 잠시 숨을 고르고 차분히 기다려라. 그래야만 스쳐 지나가는 인생의 행복을 놓치지 않을 수 있다. 말이 너무 많으면 반드시 필요 없는 말이 섞여 나온다. 원래 귀는 닫도록 만들어지지 않았지만 입은 언제나 닫을 수 있게 되어 있다. 처음부터 끝까지 자신의 삶을 살아야 한다. 누구도 그대를 대신 할 수 없다. 대머리가 되는 것을 너무 두려워하지 마라. 사람들은 머리카락이 많고 적은가에 관심이 있기보다는 그 머리 안에 무엇이 들었는가에 더 관심이 있다. 말해주더라도 잊어버릴 것이다. 보여주더라도 기억하긴 어려울 것이다. 하지만 나를 참여하게 해준다면 반드시 그것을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과거는 당신 앞에 있고 미래는 당신 뒤에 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소중히 여기지 않으면 세상 또한 우리를 소중히 여기지 않는다. 세상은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자에게는 아름다움을 주고 슬픔을 발견하는 자에게는 슬픔을 준다. 기쁨이나 지혜 같은 것들도 마찬가지다. 세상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의 반영이다. 한번 일어난 일은 다시 일어나지 않을 수 있다. 하지만 두 번 일어난 일은 반드시 다시 일어난다. 우리가 살고 있는 토지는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아이들로부터 빌려온 것이다. 자연은 우리를 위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소중한 한 부분이며 지구 공동체의 한 가족이며 동반자이다. 주먹을 불끈 쥐기보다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는 자가 더 강하다. 주먹은 상대방을 상처 주고 자신도 아픔을 겪지만 기도는 모든 사람을 살릴 수 있기 때문이다. 꿈은 날짜 옆에 적어 놓으면 목표가 되고 목표를 잘게 나누면 계획이 되며 그 계획을 실행에 옮기면 꿈이 실현된다. 지식을 추구하지 말고 지혜를 추구하라. 지식은 과거의 산물이지만 지혜는 미래를 가져다 준다. 다른 사람들의 가슴에 상처를 입히지 말라. 그대의 불편한 감정과 도끼는 결국 자신에게 돌아오느니라. 언제 어디서나 오직 진실되게 행동하라. 정직은 생명을 가진 모든 존재가 거쳐야 할 시험이니라. 그대 자신의 삶의 균형을 유지하라. 몸, 마음, 정신, 영혼 모두 어느 한 곳에도 치우침 없이 조화롭고 굳세고 순수하고 건강해야 한다. 건강하게 단련된 육체는 마음을 강인하게 만들고 의식의 풍요로운 성장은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느니라. 이별이 두려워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죽는 것이 두려워 숨쉬지 않는 사람과 같다. 결정을 내릴 때에는 그대가 원하는 모습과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에 대해 생각하고 인지한 상태에서 하라. 그대의 행위로 인한 모든 결과는 바로 그대의 책임이니라. 다른 이의 영역과 프라이버시를 존중하라. 남의 물건에 허락 없이 접근하거나 손대지 말라. 특히 다른 사람의 영적이고 종교적인 부분에는 간섭하지 말라. 그것은 해서는 안 되느니라. 먼저 그대 자신에게 진실하라. 그리고 자기 자신의 성장과 자신에게 필요한 것들을 하고 난 연후에 비로소 다른 사람들의 성장을 위해 노력하라. 자신의 본분을 잊은 상태에서 하는 봉사는 진정한 것이 아니니라. 가슴으로 물어라. 그러면 가슴에서 나오는 대답을 듣게 될 것이다. 처음부터 끝까지 자신의 삶을 살아야 한다. 누구도 그대를 대신해 살 수 없다. 어제 때문에 오늘을 다 보내지 말라. 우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울음은 그대의 마음으로부터 슬픔에 찬 생각들을 내보내준다. 우리는 모든 것들 속에서 모든 것들과 연결되어 있다. 우리가 걸어간 길에 의해 우리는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 다른 사람들의 철학적, 종교적 신념을 존중하라. 자신의 지식과 믿음이 옳다는 이유로 다른 사람들에게 강요하지 말라. 겸손함을 갖고 모든 사람에게 진실을 말하라. 그때만이 진실한 사람이 될 수 있다. 그대에게 주어진 물질과 행복 그리고 행운을 다른 이들과 나누어라. 그리고 나눔 봉사와 헌신을 필요로 하는 사회활동에 참여하라. 더 많이 줄수록 더 많은 좋은 것이 그대에게 돌아온다. 모든 살아있는 것을 존중하라. 그러면 그것들도 널 존중할 것이다. 다른 사람에 대해 나쁜 말을 하지 말라. 특히 그 사람이 없는 자리에선 대답하지 않는 것 또한 대답이다. 누구도 그대의 양심을 대신할 수가 없다. 아이들은 우리의 미래를 위한 씨앗이다. 그들의 비어있는 순수한 가슴을 사랑으로 채워 길러라.
삶의 학습과 체험의 지혜라는 물을 뿌려주어라. 그들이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주어라. 다른 사람들의 생각과 소망과 말에 경의를 표하라. 비록 그대의 생각과 같지 않더라도 간섭하거나 비난하거나 비웃지 말라. 사람들은 모두 각자의 고유한 개성을 가지고 있나니, 그들의 수준에 알맞은 여정을 가지고 있나니, 그들 자신의 길을 가도록 허용하고 도와주어라. 그대 자신의 영혼을 탐구하라. 다른 누구에게도 의지하지 말고 오직 그대 혼자의 힘으로 하라. 그대의 여정에 다른 이들이 끼어들지 못하게 하라. 이 길은 그대만의 길이요. 그대 혼자 가야 할 길임을 명심하라. 비록 다른 이들과 함께 걸을 수는 있으나 다른 그 어느 누구도 그대가 선택한 길을 대신 가줄 수 없음을 알라. 삶은 결코 죽음과 분리되어 있는 것이 아니다. 그냥 그렇게 보일 뿐이다. 그대와 함께 살고 있는 가족과 친척들을 잘 보살펴라. 그들에게 가장 좋은 숙식을 제공하고 존경과 경의로 대하라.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만물에 감사와 경의를 표하라. 인간이건 동식물이건 그 모든 것에 자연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라. 그것에는 그대를 위한 많은 보물이 담겨 있다. 그대에게 필요한 것만을 취하고 대지를 처음 그대로 내버려 두라. 평화를 외치는 것만으론 충분하지 않다. 평화롭게 행동하고 평화롭게 살고 평화롭게 생각해야 한다. 인간의 영혼 속에 진정한 평화가 깃들여 있음을 깨닫지 않고서는 나라들 사이에 평화란 존재할 수 없다. 마음의 평화와 사랑이 위대한 정령의 가장 큰 선물이다. 세상의 모든 것은 마치 한 가족을 맺어주는 피처럼 같이 맺어져 있다. 사람이 생명의 그물망을 짜는 것이 아니다. 사람은 하나로 맺어져 있는 생명의 그물망에서 한 가닥에 불과하다. 생명의 그물망을 해치는 짓은 곧 자신에게 하는 짓이다. 자기 자신을 알라. 그리고 자기 자신을 찾는다면 언제나 그곳에서 힘을 발견할 것이다. 어둠이 무서워서 빛을 끄지 마라. 대신 빛을 키워 어둠을 밀어내라. 우리의 하루는 언제나 세상에 대한 우리의 생각에 의해 결정된다. 희망은 내부에서 비롯되는 것이다. 우리는 내면의 힘으로 미래를 창조할 수 있다. 우리는 모두 같은 하늘 아래에서 숨쉬고 같은 대지 위에 서 있다. 지혜는 존중과 조화에서 비롯된다. 따라서 우리는 자연과 하나가 되어 조화롭게 살아야 한다. 그리고 우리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전 세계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우리는 과거의 경험에서 배울 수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과거를 기억하고 현재를 존중해야만 하는 것이다.
우리의 힘은 우리의 과거와 우리의 문화에 기반한다. 그것을 기억하고 지키는 것은 우리의 책임임을 잊어서는 안 된다. 자유는 우리의 우선권이며 우리는 그것을 지킬 책임이 있다. 우리가 얻어낸 자유는 우리가 진정으로 존중해야 할 가치임을 명심하라. 인디언들의 지혜의 말은 인디언들의 살아오며 터득한 지혜와 자연과의 관계, 조화로운 삶에 대한 현명한 가르침을 담고 있습니다. 이 조언들을 통해 통찰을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혜의 숲입니다.